이천이십육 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채널, 마이 채널 이천이십육에 다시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미래 해군의 자부심, 최신 세대의 초대형 항공모함 USS Majestic Falcon 씨브이엔 백이십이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이 항공모함은 단순한 전투함이 아닙니다. 바다 위에서 하늘과 바다를 동시에 지배할 수 있는 진정한 전략 플랫폼으로 미국 해군의 기술력과 미래 해상 전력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Majestic Falcon은 차세대 제럴드 알 포드급 항공모함의 진화형 모델로 이천이십육 년에 공식적으로 배치되었습니다. 이 거대한 함선은 약 삼백삼십삼 미터 길이와 십만 톤이 넘는 만재 배수량을 자랑하며 세계에서 가장 큰 전투 함선 중 하나입니다. 전체 설계는 스텔스 기술을 적용하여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했고, 신형 복합 소재 외피로 내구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함선의 중심부에는 차세대 원자로 이 기가 장착되어 있으며, 이로 인해 이십오 년 이상 연료 보급 없이 운항이 가능합니다. 추진력은 삼십오 노트 이상으로 이 거대한 함선이 바다 위를 빠르게 가로지르는 모습은 그야말로 압도적입니다. 또한 에너지 효율 시스템과 에이아이 기반 전력 분배 구조가 적용되어 있어 전력 손실 없이 다양한 무기 시스템과 항공기를 동시에 운용할 수 있습니다. 비행 갑판은 완전히 새롭게 설계되어 에프 삼십오 씨 라이트닝 투, 에프에이 십팔 슈퍼호넷, 이 이디 어드밴스드 호크아이, 그리고 무인 전투기 엠큐 이십오 스팅레이까지 완벽히 지원합니다. 최신 전자식 사출기 EMALS 시스템이 탑재되어 항공기의 이륙 효율이 향상되었고, 착륙 시스템 역시 정밀 제어 알고리즘을 통해 훨씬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착함이 가능합니다. 함내는 스마트함 교전 체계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작전센터가 전투 상황을 실시간 분석하여 지휘관에게 최적의 결정을 제시하고, 네트워크 기반 통합 전투 시스템은 다른 전투함, 잠수함, 위성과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주고받습니다. Majestic Falcon은 단순한 항공모함이 아니라 해상에서 하나의 움직이는 전투 네트워크 허브라고 불립니다. 승조원의 편의성 또한 과거 항공모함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생활구역은 인체공학적 설계로 구성되어 있으며 에이아이 조리 시스템과 자동화된 유지보수 로봇이 도입되어 함내 생활의 효율성과 안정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의료시설 역시 최신 장비를 갖춘 함상병원이 있으며 응급 상황에서도 완벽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무기체계는 방어력과 공격력 모두 강화되었습니다. 레이저 요격 시스템과 차세대 미사일 방어체계, 그리고 고출력 전자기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근접 방어 시스템인 페일랭스 클러브스의 최신형이 함의 네 구역에 설치되어 공중 위협이나 근거리 공격에도 완벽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Majestic Falcon은 단순히 전쟁을 위한 배가 아니라 해양 평화를 유지하기 위한 상징이기도 합니다. 인도태평양 지역에서의 전략적 안정성을 유지하며 연합국과의 협력을 강화하는 중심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 항공모함이 운용되는 순간 바다는 더 이상 과거의 전장 공간이 아닌 미래 전투 네트워크의 중심으로 변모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한 USS Majestic Falcon 씨브이엔 백이십이는 기술, 힘, 그리고 미래가 결합된 최고의 해상 전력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흥미로운 군사기술과 미래 전력 이야기를 보고 싶다면 마이 채널 이천이십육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꼭 해주세요.